안녕하세요, 화니사랑입니다. 제가 지금 출근 전에 잠깐 가까운 곳에 이렇게 설통을 설치할 수 있는 좋은 자리를 몇 군데 보여드릴까 해서 영상을 촬영하는데요. 이쪽은 강원도 춘천에서 취미인들이 <clears throat> 저기 암벽 등반하는 곳이에요. 네. 와, 여기 자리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쪽에 보면 여기 영상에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바위 끝쪽에 쇠사슬이 달려 있거든요, 전부 다. 그게 이제 등반하시는 분들이 로프를 메고 올라가는 거겠죠. 그래서 제가 아, 이쪽에는 벌통을 놓으면 안 되겠구나 해서 벌통을 설치를 하질 않았었는데, 아, 이렇게 와서 가까이 와서 보니까 진짜 좋은 자리가 많이 있네요. 이 자리는 제가 자리를 만들어 놨다가 설치를 하질 않았는데, 제가 이틀에 걸쳐서 벌통 손질하는 방법을 영상에 올려드렸었는데, 뭐 아직 뭐 손질할 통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뭐 연속적으로 손질하는 통만 올리게 되면 보시는 분들도 재미없을 거, 없으실 것 같아서 자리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올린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토종벌이 좋아하는 자리의 첫 번째 기준은 바위가 굉장히 큰 곳이 가장 첫 번째 좋은 자리라고 네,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쪽에도 이렇게 사각벌통을 두 개 설치해 놓으셨는데, 이쪽은 바로 앞쪽이 이렇게 바위가 굉장히 큰 쪽이에요. 이쪽은 산 자체가 전부 바위산이라 바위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큰 바위를 좋아한다라고 했지만 저는 바위가 너무 많은 곳은 또 안 좋아해요. 왜냐면 그만큼 또 많이 분산이 될 수 있거든요. 산 자체가 전부 다 바위산이라 후, 이 뒤쪽으로 가면 제가 작년에 받았던 자리가 있거든요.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도 벌통이 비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아늑한 곳은 아니지만 이렇게 직벽바위로 돼 있고요. 앞에는 이제 이렇게 시야가 탁 트여 있어요. 제가 작년에 벌통 설치하고 뚜껑으로 이렇게 이렇게 뚜껑을 눌러놓고 가면 다른 분께서 이 자리는 설치를 안 하시니까. 제가 대부분 벌통을 설치하는 곳은 뭐 여러 가지 벌통에 좋은 자리들의 조건이 있잖아요. 뭐 앞에 시야가 확 트여 있다, 혹은 뭐 물이 있다, 바위가 비를 피할 수 있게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자리를 뭐 선호하시고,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, 뭐 해가 잘 든다, 해가 들지 않는다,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뭐 고도에 따라서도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. 아, 근데 저는 이게 다 맞아 떨어지는 자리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가장 선호하는 자리는 첫 번째는 뭐 바위가 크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, 큰 바위를 선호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제 기준에 가장 제가 꼭 여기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다른 벌통이 없는 곳을 가장 선호합니다. 아무리 좋은 자리라도 제 벌통 외에 다른 벌통이 있는 곳은 저는 웬만하면 설치하지 않아요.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뭐 뻔하겠죠. 경쟁률이 많은 곳에, 치열한 곳에서는 제 벌통에 들어갈 확률이 적기 때문에 저는 설치를 하지 않는 건데, 그리고 이 산 전체, 전체가 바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뒤쪽에 이렇게 웅장한 바위가 있어야 벌들이 좋아하지. 지금 보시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면 <laughs> 이걸 아실 것 같은데, 저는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에는 설치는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이게 보통 보면 자리는 좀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자리들이 눈에 보이는 자리에서 많이 그렇게 놨던 자리들에 또 놓고 뭐 또 놓고 자리도 물려받고 아니면 이제 이어, 이어서 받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새로 벌통을 설치하시는 분들은 좋은 자리를 발품 팔지 않고서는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좋지 않은 기준인 이런 자리에 이렇게 파란 벌통들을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놓으셨는데, 하, 뭐 저분 <laughs> 제 이 영상 보시면 저분 아실 것 같은데, 뭐 제가 유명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보실 확률은 희박하시겠죠. 근데 이렇게 요즘 다니다 보면 벌통들이 진짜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저도 뭐 백 통이 넘는 벌통을 설치하고 있지만, 가장 좋은 자리의 기준은 아무도 놓지 않는 것을 찾는다입니다. 저는 출근길에 뭐 뭘 준비하고 <laughs> 촬영을 하는 건 아니었는데, 그래도 이렇게 이 자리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밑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부 바위산이에요. 네, 이런 데는 제가 이제 이쪽 끝쪽에, 이쪽 끝쪽에 한 자리를 작년에 봐두긴 했었는데, 이 자리를 설치 안 한 이유는 뭐 여기 취미인 분들이 주말에 많이 오시는 것도 오시는 거지만, 또 하나는 바위가 크되 이렇게 연속적인 바위가 굉장히 많은 곳은 포인트가 분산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데는 가급적 놓지 않고, 조금 전 봤던 그 직벽 바위 동그랗게 있던 그런 바위들에 한두 통 놓을 수 있는 자리, 예, 그런 자리를 가장 많이 선호합니다. 하, 또 올라가면서 제가 이제 뭐 아시겠지만 이쪽이 강원도 춘천 시골이라 주변에 뭐 이렇게 차 타고 이동하면서 볼 수 있는 자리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근데 좋은 자리는 전부 다 벌통이 깔려 있고, 안 좋은 자리들조차도 벌통들을 많이 설치를 해 놓으셔서, 제가 제 벌통은 아니지만 뭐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렇게 가면서 찍을 거리 있으면 또 영상에 한번 올려보고 담아 보겠습니다. 네. 이쪽에는 제가 작년에 와봤을 때 벌통을 설치할 자리가 없어서 아무래도 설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저 위쪽에는 올라가기가 좀 힘들고 밑에 쪽에는 이 정도에다 큰 바위를 하나 갖다 놓고 붙여서 설치를 하면 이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이쪽은 좀 설치를 아직 안 했네요. 그리고 이 옆쪽에 보시면 이 자리는 제가 작년에 저 이제 가까운 형님께서 이곳에 설치를 했었는데 이 자리가 굉장히 좋아요, 여기는. 근데 올해는 아직 갖다 놓질 않으셨네요. 어, 바닥에 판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비가림도 잘 되고, 아, 저쪽 중간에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가면 좋긴 한데 <laughs> 너무 위험하죠. 이 중간 홈쯤에 이쪽에도 지금 자리를, 아, 이쪽에도 여기가 있네. <laughs> 전 여기에 이게 있는지 모르고 안에 자리가 있겠구나라고 <laughs> 봤더니 안에 판돌이 있네요, 여기도. 아, 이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네요. 이렇게 위쪽에 바위가 다 덮고 있는 곳이라 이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바위가 큰 곳에 이렇게 밑에 쪽에 아늑하게 자리를 잡은 곳이 요즘에 이렇게 많이 없어요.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마을 중간에 있는데 요즘 뭐 워낙 벌통 설치들을 많이 하시는 추세라. 근데 어떻게 지금 아직까지는 저 자리가 비어져 있네요. <laughs> 지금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이쪽이 지금 매년 설치를 해 놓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섰는데 앞에 보시면 이렇게 판돌이 놓여져 있어요. 여기는 매년 설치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지금 이제 겨울에 가져가셨다가 다시 이제 갖다 놓으시더라고요, 봄에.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니면서 볼 때마다 좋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하는 게, 바위가 산은 이제 높지 않은 그냥 동네 야산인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약간 홈이 파져 있어요. 그 틈에다 이제 벌통을 넣어 놓으시는 건데, 제가 저 벌통을 한 삼, 사 년 된 것 같아요, 본 거는. 근데 한 번도 들은 걸 본 적은 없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 아무래도 제 생각은 이 자리도 같은 분의 자리 같은데 거리상으로는 한 이십, 이십여 미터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자리도 지금 보시면 바위가 크지 않은 바위인데 한 차만한 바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앞에다 이제 자리를 만들어 놓으셨는데, 이 자리 역시도 제가 볼 땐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, 앞에 이렇게 뭐 시-, 시야가 가려져 있거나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바위가 너무 작고 벌들이 안정감 있는 자리를 좋아하는데, 이 자리는 설통 자리가 없어서 그냥 만드, 남들이 놓지 않는 자리를 자리라 설통을 설치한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제가 절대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, 이런 자리를. 좀 내려가다 보면 또 여러 자리들이 있는데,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한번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자리 역시 이렇게 개울 앞쪽에 있는데, 이 통도 제가 본지는 오래됐어요. 제 통은 아닌데 이 마을 분 통인 것 같은데, 이 자리는 제 기준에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. 바위도 크고, 그리고 주변에 바위가 전체적으로 많기는 한데 자리가 좀 굉장히 아늑하고, 그리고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 옆에 자리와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, 이 자리는 이제 제 기준에는 안 좋은 자리예요. 바위가 너무 작고 비를 피할 수 없는 자리고, 그리고 이제 저 자리는 역시나 자리가 없어서 나중에 이제 만들어 놓은 자리 같은 그런 오, 떨어져 버렸어. 제가 볼 때는 지금 두 통이 있는 자리에서 이 뒤쪽에, 네, 요 자리에 지금 하나를 붙여서 놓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저쪽에는 아직 놓질 않으셨네요. 저런 이제 홈에다가 넣어도 좋은 자리인데 그쪽은 안 놓으시고 지금 이렇게 옆자리에다 놓으셨네요. 저 자리도 딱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보시기에도 자리가 <laughs> 좋아 보이죠? 이 자리는. 아, 이 자리 설치를 안 했었는데 설치를 하셨네요, 어느 분이. 아, 네, 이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. 바위도 굉장히 크고 아늑하고, 그리고 저 위쪽에 보면 말벌집이 있네요. 이런 말벌집이 있는 곳이 자리가 또 좋은 자리예요, 설통 자리가. 네, 없었는데 보니까 판때를 보니까 갖다 설치하신 지 얼마 안 되셨네요. 벌통은 오등나무 벌통이고 잘 하셨네요, 설치를. 이쪽에다 한 통을 놔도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, 예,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. 여기도. 여기는 제가 설치를 한 통 해도 네, 기대를 해볼 만큼 좋은 자리네요. 이런 건 밑에다가 판돌 대신 갖다 놓고 설치를 하신 것 같은데 이거 아주 안 좋습니다. 이거 안정감이 없어가지고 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. 아, 제가 이제 이 자리를 염두에 뒀었거든요. 아, 자리 좋은데 왜 설치를 안 했었지 했는데 어느 분이 설치를 하셨네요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옆쪽에는 벌통이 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저 뒤쪽에도 있고. 자리는 제 기준에는 이 자리가 훨씬 좋은 자리인데 이쪽에 설치를 많이 하셨네요. 네 통이 있는데 저 뒤쪽에도 한 서너 통 있고, 근데 아무래도 이거는 한 분이 설치하신 거예요. 벌통도 뭐 모양이 입구를 파는 모양도 똑같고 위에 이제 뚜껑 덮고 비료포대로 하신 형태도 똑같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한 분이 설치하신 건데, 그분은 이제 아무래도 이 자리보다는 이 자리가 좋다고 생각을 하셔서 이쪽에 설치하신 것 같아요. 이쪽에 아직 설치할 자리가 한 통 있는데 이건 제가 조만간에 와서, 지금 이런 자리를 갖다가 뭐 옆에 놓는다 해서 논쟁이 좀 많이 있는데, 제가 지금 설치를 하려고 하는 자리는 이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, 한 오 미터 이상은 거리가 있는 곳이라 크게 뭐 문제는 없고, 그리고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희 지역은 통하고 통 사이에 뭐 일 미터 정도 띄어서 해도 뭐 전혀 문제가 있지 않은 곳인데, 저는 뭐 개인적으로 남들이 놓는 자리에다간 통을 갖다 놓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라 네, 저 자리는 네, 갖다 놓긴 아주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아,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들린 곳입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도 이 자리는 제 기준에는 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들린 곳인데요. 일단 이건 바위가 좀 애매하긴 한데 스타일을 보니까 이 통 역시 한 분이 놓으신 것 같아요. 네. 저는 이제 오늘 자리에 대한 것만 말씀을 드리는 게, 제가 이제 벌통에 대한 거는 말씀을 드릴 게 없을 것 같은 게, 저는 이제 사각벌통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설통으로 사각벌통을 놓진 않, 않으니까 뭐 어떻게 사각벌통이 잘 든다 안 든다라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좀 부족할 것 같고 해서, 아, 이 통은 가까이 와봤는데 제 통은 아니지만 벌통을 잘 놓으시는 분이 설치하신 건 아니에요. 그리고 벌통이 가격이 좀 비싸고 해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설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근데 이 벌통들은 전부 그냥 베니다판으로 만드신 거네요. 제가 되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바닥의 흔들림이랑 위에도 이렇게 전혀 띄워놓지 않고 이 상태로는 이제 위에 이제 습기가 차가지고, 네, 이건 한 분이 설치하신 게 맞네요. 아, 이 자리는 조금은 애매한데 뭐 바위도 딱히 나쁘진 않고 근데 저는 사각벌통으로 벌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, 아, 제가 처음에 이제 설통을 설치를 하고, 지금도 뭐 저거지만 왕초보 때 무턱대고 설치를 많이 하면 해야 되겠다 막 이렇게 생각해서 엄청 벌통을 많이 놨었거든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이 통도 제가 오늘은 뭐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이곳저곳 자리를 이렇게 보면서 좋은 자리다 안 좋은 자리다 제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벌을 몇 년 이렇게 산벌이나 벌을 받으러 다니, 다녀본 결과 답은 없습니다. 벌은 <laughs> 확률이 조금 높을 뿐이지, 확률이 높고 낮은, 낮은 것 뿐이지, 뭐 이 자리가 좋다라 그래서 확실히 잘 들고, 아 꼭 들고, 이 자리가 나쁘다 해서 뭐 절대 들지 않고 이런 건 없어요. 벌은 뭐 유튜브에도 나오고 뭐 이런 카페에도 보고 하면 쓰레기장에 버려져 있는 뭐 소파에도 벌이 들어가고, 시골에 뭐 찬장에도 벌이 들어가고, 뭐 스피커 뭐 이런 데에도 벌이 막 들어가죠. 항아리에도 들어가고. <laughs> 하니까 벌은 뭐 확실한 건 없어요. 근데 이제 확률의 차이니까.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올해 촬영을 좀 많이 할 생각인데, 이렇게 이동하기 가까운 곳을 이제 접근하기 가까운 곳이라고 해서 벌통을 이렇게 막 많이 까는 것보다는 조금은 힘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발품을 팔더라도 남들이 찾지 못한 자리들, 예, 그런 데를 이제 찾아다니면서 벌통을 설치하는 게 가장 확률이 높지 않을까, 제 기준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춘천이 벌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남쪽에 비하면, 이제 저도 유튜브를 많이 시청을 하니까 남쪽에 보면 뭐 설치하는 대로 막 쭉쭉 드는데, 이쪽은 벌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벌 자체가 좀 많이 없어요, 이쪽에는. 그래서 산벌 받기가 점점 앞으로 힘들어지는데, 이렇게 오늘은 제가 다닌 곳은 이렇게 마을 길 옆에 이렇게 인접해 있는 곳이에요. 네. 이 개개인이 집 뒤뜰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. 네, 그런 이렇게 벌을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면 주변에 이렇게 벌통을 설치하게 되면 그래도 확률이 좀 높긴 한데, <laughs> 제가 이거 안 좋은 얘기를 해가지고 이 벌, 이 벌통 주인분 좀 그러시겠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디까지나 제 기준에 말씀드린 거니까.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조만간 초보자분들이, 왕초보자분들이 누구나 토종벌을 받고 가을에 토종꿀을 채밀할 수 있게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